안녕하세요, 취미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오래 기다리게 해드린 만큼 제가 정말 공을 들인 레시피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frosting의 기본적인 레시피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 레시피를 활용해 다양한 디자인으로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새로운 재료보다 기존 입욕제 재료를 최대한 사용, 뻥 안 치고 100번은 만들어보고 개발한 가장 만들기 쉽고 간단한 소중한 레시피오니 많이 많이 잘 사용해 주시고 개인적인 용도가 아닐 경우에는 취미꾼 레시피 출처를 꼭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우선 위에 frosting을 얹을 bath bomb을 준비합니다. 어떤 레시피도 좋으니 원하는 레시피와 모양으로 bath bomb을 만들고 완전 건조된 상태로 준비합니다. 글리세린은 약국에서 1,200원 정도에 구매 가능하고요. 추가로 필요한 도구는 알뜰 주걱과 크림을 짤 별깍지를 짤주머니에 넣고 준비해둡니다. 컵이나 비커에 짤주머니를 넣어두면 반죽을 옮겨 담기 쉬워요. 준비 끝! 계량한 가루는 덩어리를 풀어주고 살살 섞어줍니다. 계량한 액체는 휘휘 돌려 섞은 후 가루에 투하! 처음에는 살살 섞어주다가 어느 정도 섞이면 거품을 꺼트리는 느낌으로 팍팍 눌러가며 섞어줍니다. 부풀어 오르는지 잠깐 지켜본 뒤 한 번만 더 비벼주면 반죽은 끝이에요. 짤주머니에 반죽을 옮겨 담을 때는 꾹꾹 눌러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해줍니다.
짤주머니와 반죽을 정돈하고 끝부분을 돌려 막아주세요. 잘 나오는지 테스트 후 본격적으로 frosting을 해보겠습니다. 크림이 무너지지 않게 가운데에 한번 짜주는 게 좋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반죽은 굳어지니 멈추지 않고 모두 바로 사용합니다. 참고로 이 정도 사이즈는 15개 정도 나온답니다. 네, 오늘 레시피를 활용하면 정말 다양한 입욕제가 탄생할 것 같은데요. 모두에게 더 다채로운 입욕제 취미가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꿈바!